이제 대학가 내에서 반중 정서가 확대되고 있습니다. 중국 애들이 이제 폭도들이 어지럽힌 도로를 정비한다는 의미로 이런 청소 코스프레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난 이거 코스프레라고 봐요. 그리고 이제 우리나라에서 홍콩 민주화 시위를 지지했더니 벌써 중국 유학생들이 뭐 환양년이라는 등 그 다음에 한국 학생들의 신상을 털기 시작한답니다. 야, 열받으십니까? 전 이거 늘 당하고 사는데. 예. 대학생 단체 중국 대사관 앞에서 홍콩 항쟁 지지 외쳐. 훌륭하십니다. 계속 하십시오. 예, 하세요. 그리고 홍콩 지지, 한국 대학생 영상엔 죽여라 댓글이, 중소셜 미디어 덮은 혐한 게시물 많지요. 저한테도 이런 죽이겠다 협박 메시지는 많이 오죠. 우리 우벤저스 반중을 이야기하는 유튜버들에게는 이런 거는 일상입니다. 일상이에요. 그랬는데 이런 거를 백날 얘기해봐야 맨날 엄살 떤다, 자작극이다 했는데 이제 이게 공론화되기 시작하네. 어머 고마워라죠. 저는. 네. 오늘 제가 그 시둥 씨를 만났어요. 어저께 그 안 대표랑 방송을 찍고 오늘 간다고 하길래, 그래서 저번에 반중 집회 온 거에 대해서 고맙다고 식사 대접한다고 만났는데 그 시둥 씨도 똑같은 얘기 하더라고요. 협박 메시지가 온답니다. 죽여버리겠다고. 예? 내가 그래서 그랬어요. 이거 우리 쪽에 같이 참가하는 순간 온갖 협박이 다 들어올 것입니다. 그런 일 없었어요? 했더니 역시나 들어왔어요. 이런 거죠. 예. 그래서 우리나라에서 반중친미라는 우리 같은 얼마 안 되는 유튜버들에게만 있었던 일이었는데 이거를 여태까지 친중 우파들이 우리를 음해하면서 이거는 우리가 자작극이더라, 우리가 스스로 일부러 만든 거짓말이라고 했는데 이제 일반화돼 버렸습니다. 우리 말이 거짓말이 아니라는 게 이제 나타난 거죠. 진실이라는 게. 그렇죠? 많이 알려야 됩니다. 그리고 <clears throat> 한국 조그만 나라가 역겹다. 홍콩 사태가 부른 중국의 혐한. 이 내용 중에 뭐 여러 가지가 있는데 얘들이 뭐라 얘기하느냐? 여러 내용 중에 뭐가 있냐면 얘들이 뭐라 얘기하냐면 야, 홍콩의 문제는 중국 내부의 문제인데 왜 외국인이 한국에 개입해? 이런단 말이에요. 응. 그래? 그건 그냥 역으로 물을게요. 그렇다면은 너희들은 왜 사드 배치 문제 때 환구시보에다가 박근혜 대통령을 탄핵시키지 않으면 안 된다고 탄핵시키라는 메시지는 왜 썼어? 난 거꾸로 반문하고 싶어요. 우리 국내 문제 아니야?
우리나라에서 사드를 배치하건 말고 우리 땅인데 내가 뭘 하건 말건 니네가 왜 우리나라 대통령을 갈아치운다 안 치운다를 왜 얘기해? 똑같은 얘기 아니야? 니들이 하면 괜찮고 우리가 하면 안 돼? 이런 거죠. 예. 그래서 이제 뭐 고소장을 했다는데 잘하고 계십니다. 그 이거 하시면서 어려우시면은 오늘 방송도 하지만은 그 뭐 여기 보니까 서울대, 고대, 그 다음에 여러 대학교 나오는데 이거 반중하면서 힘드신 분들은 저희한테 연락 주십시오. 저희가 도와드리겠습니다. 예, 도와드릴게요. 우리가 원래 이런 거 해왔던 사람들이니까. 그리고 그 연락처는 김정민 국제전략연구소 카카오 플러스에 있습니다. 그쪽으로 하시던지 아니면 이번 반중 집회 때 오세요. 오셔갖고 직접 말씀해 주시면 더 좋고, 그래갖고 연대할 수 있으면 연대해 버립시다. 네, 그렇게 하면 됩니다. 네. 그래서 이 수적천서 콘서트 때 와 주시기 바랍니다. 어디서 하는지 아시죠? 여기 써 있죠? 이번 주 토요일 오후 여섯 시 광화문 육 번 출구 동화면세점 앞에서 하니까 그날 와주세요. 네. 지금 여러분들이 홍콩 민주화 시위 지지하다가 중국 유학생들한테 살해 협박을 받는다던가 아니면은 온갖 신상 털리고 하면서 공격당하는 거 있으면은 저희한테 알려주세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직접 말하기 힘들 수도 있습니다. 왜? 이런 식으로 협박을 하기 때문에. 그렇죠? 그러면 저희에게 제보해 주세요. 저희가 대신 말해 드릴게요. 저희는 뭐 이런 아무리 협박을 해도 우리 신경 안 쓰거든. 우리한테 알려주세요. 그래서 저번에 얘기했잖아요. 대학교 주변에 그 숙박시설, 슈퍼마켓, 식당들이 얼만큼 중국인들한테 장악됐는지도 알려주십시오. 대학별로. 그러면 우리가 다 공개하겠습니다. 예. 그래서 정치적으로 우리랑 엮이는 게 싫으시다. 같이 안 해도 돼요. 제보만 해주세요. 그러면 우리가 도와드릴 테니까. 그렇죠? 여러분들 다 살라고 하는 겁니다. 이게. 예, 여러분들이 피해의 당사자예요. 여러분 졸업하고 취업 못합니다. 중국인들 때문에. 예? 지금 여기 공사판에 노가다들도 중국인들이 다 장악했어요. 중국인들이 중국인들만 뽑습니다. 예. 우리한테 제보해 주세요. 우리가 다 이거 폭로할 테니까. 우리는 이거 슈퍼챗 막히고 하는 거 신경 안 쓰거든요. 어차피 뭐 우리 그런 거, 저는 여태까지 이거 유튜브 하면서 유튜브 수익을 받아본 적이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신경 안 쓰니까 그냥 우리한테 그냥 다 보내주세요. 그러면 우리가 다 알아서 방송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이번 반중 집회, 그리고 이번 반중 집회는요, 그 야외에서 하는 마지막 반중 집회가 될 겁니다. 추워요. 예. 그래서 이번은 마지막인 만큼 비가 와도 할 겁니다. 진짜 강행을 할 거니까 옷 많이 입으시고 그리고 오세요. 그래서 마지막으로 하는 거니까 마지막 그 피날레를 잘 장식해 주시고 그 다음서부터는 우리가 실내에서 하는 쪽으로 갈 겁니다. 그건 나중에 또 공지할게요. 예. 그래서 그렇게 하시면 되고, 우리가 이후에도 얘기했듯이 그래서 중국은 우리의 주적으로 규정해서 우리가 할 거고.